돈이 되는 경제 뉴스를 시작합니다. 아나운서 남국민입니다. 부동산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십일호 부동산 대책 이후 잠시 주춤했던 서울 아파트값이 사 주 만에 다시 상승폭을 키웠습니다. 거래는 줄었지만 선호 지역의 신고가 거래가 지수를 끌어올렸고 이번 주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송파구가 영 점 오삼 퍼센트로 가장 많이 올랐고 용산, 성동, 강남, 서초 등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역세권, 학군지, 재건축 단지 중심의 매물 부족이 영향을 미쳤고 경기권은 의왕, 광명은 상승폭이 확대된 반면 분당, 과천은 둔화됐습니다. 전세 가격도 서울이 삼 주 연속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정부 규제에도 공급 부족과 실수요 중심의 똘똘한 한 채 선호가 시장을 지탱하고 있으며 정부는 연내 추가 공급 대책과 구칠 대책 입법 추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정치 소식입니다. 국민의힘 전현직 의원 스물여섯 명 전원에게 유죄를 선고하였습니다. 재판부는 국회의 의사결정 절차를 무너뜨린 첫 사례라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현직 의원 여섯 명은 벌금이 오백만 원 미만으로 의원직은 유지하게 됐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이천사백만 원, 황교안 전 대표는 천구백만 원의 벌금을 선고받았습니다. 국민의힘은 정치적 판결이라고 반발했고 나경원, 황교안, 송언석 등은 항소 의지를 밝혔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양형이 가볍다며 사과를 요구했고 법원이 국회 폭력을 용인했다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여야의 해석은 정반대이고 항소 여부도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국회 선진화법의 취지와 정치적 책임을 둘러싼 논쟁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론스타 관련 소식입니다. 한국 정부가 십삼 년간 이어진 론스타 국제 투자 분쟁 아이에스디에스에서 배상금 영 원이라는 완승을 거뒀습니다. 아이씨에스아이디 취소위원회가 기존 론스타 승소 판정을 전면 취소하면서 약 사천억 원의 배상금과 이자 지급 의무가 사라졌고 소송 비용 칠십삼억 원도 론스타가 부담하게 됐습니다. 아이씨에스아이디는 외환은행 매각 관련 중재 과정에서 정부의 변론권이 침해됐다고 판단했으며 국제중재에서 판정 전면 취소는 오십 년간 단 여덟 건뿐인 드문 사례입니다. 정부는 국민 세금을 지켜낸 성과라며 환영했고 대통령실도 배상 책임이 없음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정치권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한동훈 전 장관은 민주당의 반대를 지적하며 사과를 요구했고 야권은 비판 논평을 냈습니다. 이천삼 년 외환은행 인수 이후 먹튀 논란을 남긴 론스타와의 분쟁은 이번 판결로 사실상 마무리됐습니다. 금융 소식입니다. 연말을 앞두고 시중은행들의 가계대출 창구가 빠르게 닫히며 대출 절벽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하나은행은 이십오일부터 연말까지 주담대 전세대출 신규 접수를 중단하고 국민, 신한, 농협은행도 모집인 경유대출을 멈췄습니다.
우리은행은 영업점별 한도를 월 십억 원으로 제한했고 카카오뱅크는 주담대 접수를 하루 만에 중단했습니다. 이는 금융당국의 가계대출 총량 관리 강화에 따른 조치로 하반기 목표치가 절반으로 줄면서 대부분의 은행이 한도를 소진한 상태입니다. 목표 초과 시 내년 한도 축소라는 페널티도 적용됩니다. 금리도 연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대로 올라 실수요자 부담이 커졌으며 은행권은 내년 초 한도 재설정 전까지 보수적 대출 관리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오늘부터 오픈뱅킹과 마이데이터 서비스가 은행 영업점에서도 제공됩니다. 디지털 취약계층과 지역 주민도 타행 계좌 조회, 이체, 자산관리, 상품 추천 등을 창구에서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금융위는 신한은행 광교 영업부를 방문해 시행 상황을 점검하고 제도 개선안을 발표했습니다. 오픈뱅킹은 여러 은행 계좌를 통합 관리하는 시스템이며 마이데이터는 금융정보를 분석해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번 조치는 고령층 접근성 문제를 해소하고 지역 간 금융 격차 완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금융당국은 제도 시행 이후 지속적인 점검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홈플러스 관련 소식입니다. 폐점이 보류된 홈플러스 점포들이 고별 세일을 계속 진행하면서 현장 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일부 지점은 패션몰과 행사장을 비우고 식품관만 운영 중이며 직원들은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대구 동촌점은 계약된 행사로 매장을 정리했고 서울 가양점도 폐점 확정 전임에도 할인 현수막과 철수된 점포들로 소비자 혼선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본사 지침 부재로 직원과 소비자 모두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시흥, 일산, 울산, 남구점 등에서도 고별 세일이 진행 중이며 폐점 전제 계약이 유지되면서 일정 조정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연말까지 폐점은 보류됐고 홈플러스는 엠앤에이를 추진 중이나 인수 의향서는 두 곳뿐이라 성사 여부는 불투명합니다. 청산 가능성까지 거론되며 고용과 협력업체 피해가 우려되고 점포들은 당분간 폐점도 정상 영업도 아닌 애매한 상황을 이어갈 전망입니다. SK텔레콤 분쟁 소식입니다. SK텔레콤이 개인정보 유출 피해자에게 일 인당 삼십만 원을 배상하라는 개인정보보호위원회 분쟁조정위원회의 조정안을 수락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조정안은 한쪽이라도 거부하면 효력이 없습니다. SK텔레콤은 오일 결정문을 받은 뒤 법률 검토를 거쳐 이십 일 불수락 의사를 분조위에 제출할 예정이고 집단 분쟁을 신청한 법무법인은 민사소송에 나설 계획입니다. 앞서 분조위는 약 이천삼백만 명의 개인정보를 유출한 SK텔레콤에 대해 신청인 삼천구백구십팔 명에게 각 삼십만 원을 배상하고 보호조치를 강화하라는 조정안을 제시했었습니다.
SK텔레콤이 이를 수용할 경우 약 십이억 원을 지급해야 하며 전체 피해자가 조정에 참여할 경우 최대 칠조 원에 이를 수 있다는 점이 불수용 배경으로 보입니다. 아이티 소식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가 중국 디스플레이 업체 비오이와 오엘이디 기술의 특허 분쟁에서 최종 승리했습니다. 구일 업계에 따르면 미국 국제무역위원회 아이티씨는 현지 시간 비오이가 삼성 디스플레이와 진행된 소송을 중단한다는 입장을 전달해왔다고 공고했습니다. 당초 아이티씨는 지난 십칠일에 특허 소송 관련 최종 판결을 내릴 예정이었으나 양사가 특허 협상을 마무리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삼성 디스플레이는 비오이로부터 특허 사용료 로열티를 받게 될 전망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BOE 상대로 특허 침해 소송을 진행해왔습니다. 다음해 시월에는 비오이를 영업비밀 침해로 추가 제소했으며 이후 아이티씨는 영업비밀 침해 소송 예비 판결에서 비오이의 미국행 오엘이디 패널 수출을 십사 년 팔 개월간 금지하는 제재를 내려야 한다고 밝힌 바 있었습니다. 이번 주 지역 속에는 충남 청양군 소식입니다. 청양군은 국토부 대전지방국토관리청과 지방살리기 상생 자매결연을 체결하였습니다. 김돈곤 청양군수와 국토교통부 대전지방국토관리청 방윤석 청장이 지방살리기 상생 자매결연 협약을 체결하고 인구 감소와 지역소멸 위기에 대응하는 협력체계 구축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은 행정안전부가 추진하는 지방살리기 상생 자매결연 정책의 일환으로 중앙기관과 인구감소 지역 지자체가 상호 협력해 인적, 물적 자원을 교류함으로써 지역경제와 공동체의 실질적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한편 청양군의 청양일반산업단지 개발 사업이 대한민국 백 대 지역 투자 유망사업 일 차 오십 대 유망사업에 선정돼 이십 일 인증서를 받았습니다. 청양군은 공동입지형 산업단지 조성 부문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고 산업단지는 총 이십이만 평 규모로 이천이십칠 년 말 준공을 목표로 보조금 혜택, 기업 지원 시설 등으로 경쟁력을 확보했으며 자동차, 반도체 등 전방산업을 지원하는 특화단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셋째 주 뉴스를 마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격려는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